안녕하세요. 우당탕탕 똑띠똑똑의 안나연입니다. 오늘은 메로나에다가 롤업젤리 사먹기 먹방을 해보겠습니다. 에이에스엠알도 될 거거든요. 이걸 이렇게 하고 만날게요. 뭔가 비주얼이 망한 것 같아요. 이걸 싸볼게요. 안 싸질 것 같은데. 엄마야, 엄마야, 엄마야. 이거 뭐지? 이거 비주얼이 내가 생각했던 게 아니에요. 엄마야. 다 터진다, 터진다. 망했어요. 먹어볼게요. 잘 안 씹혀지는데? 어머야. 뭔가 웃긴 게 지금 여기 다 먹었어요. 그러면 안녕.